자, 풀꽃언니가 매매 기법을 바꿔가지고 이제는 여러 개를 사서 거주 종목에서 10,000원, 20,000원 이렇게 올리는 걸로 이제 매도를 해가지고 또 다시 이제 또 매수를 올라가는 거 따라서 또 추가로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3일 만에 88만 8천원 벌었어. 엊그저께도 35만원 버는 걸 다 그냥 다 재투자해가지고 이틀을 그렇게 벌었, 70만원 벌었는데 다 까먹고 정신 좀 차리고 이제 매매 기법을 몰빵 안 하고 한 곳에 몰빵 안 하고 여러 거 분산 투자해가지고 스타일 완전 바꿨더니 좀 돈이 돼요. 하루에 무조건 10만 원을 벌어야 돼. 10만 원에서 이제 20만 원을 벌면, 하루에 20만 원 벌면, 1,000만 원으로 20만 원 벌면 한 달이면 400이에요. 그럼 풀꽃언니가 생활고는 이제 시달리지 않고 보낼 수 있다는 거지. 그래서 풀꽃언니가 영상 올려요. 캡처해가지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